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역대하 구 장입니다. 오늘 한 날도 하나님의 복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솔로몬의 명성이 근동아시아와 중동, 지중해 연안에 전체적으로 알려지게 되었어요. 솔로몬의 탁월한 지혜에 대해 소문을 들은 왕들은 정말 그렇게 똑똑한 왕이 있는지, 그렇게 지혜가 풍부한지, 나라가 정말 강성한지 보고 싶었던 거예요. 눈으로 확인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죠. 우리도 그러잖아요. 아, 눈으로 확인하기 전까지 난 믿을 수가 없어. 마치 그런 것처럼 스바의 여왕이 눈으로 직접 확인하기 위해서 솔로몬을 찾습니다. 자, 일 절과 이 절이에요. 일 절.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질문으로 솔로몬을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많은 시종들을 거느리고 향품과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이 절 같이 볼까요? 시작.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솔로몬이 몰라서 대답하지 못한 것이 없었더라. 아멘. 이 스바는 오늘날의 아라비아 반도 근처에 있는 예멘이라는 나라입니다. 예멘에서 이스라엘까지 약 최소한 한 이천 킬로미터 이상, 많으면 한 삼천 킬로미터 정도 됐다고 그래요. 이 엄청난 거리를 솔로몬 보기 위해서, 솔로몬의 업적을 보기 위해서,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해서 많은 시종들과 향품, 금, 보석을 낙타에 싣고 옵니다. 질문했어요. 어려운 질문. 뭐 가장 할 수 있는 여왕으로서의 질문들을 다 하는데 다 척척 대답을 합니다. 인간의 지혜가 아닌 거죠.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하니까 대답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솔로몬이 건축한 성전과 궁, 왕이 먹는 음식, 신하들을 두루두루 살펴보고 완전히 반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사월 사 절 마지막 절에 정신이 황홀하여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정신이 황홀하였다라는 것은 정말 마음의 감동을 받았다라는 거죠. 자, 오 절 육 절입니다. 오 절 육 절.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진실하도다. 내가 내 말들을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본즉 당신의 지혜가 크다 한 말이 그 절반도 못 되니 당신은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내가 들은 소문이 진실이군요. 사실입니다. 심지어 당신의 지혜에 대해서 들은 말은 절반도 되지 않습니다. 실물이 훨씬 낫습니다. 뭐 이런 거죠. 너무나 큰 감동을 받았어요. 그리고 놀라운 것은 이제 팔 절이죠. 팔 절. 자, 팔 절 같이 봅니다. 시작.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이 스바 여왕이 하나님을 송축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지혜를 주셨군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왕위에 올리셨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라고 이방 여왕이 솔로몬을 축복하는 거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고서는 이 모든 것이 불가능하죠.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기 때문에 솔로몬이 지혜로울 수 있었고 그 모든 성전과 왕궁을 짓고 명예와 권력을 누렸던 거죠. 이것에 너무나 감동을 받았어요. 자, 십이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솔로몬도 가만히 있을 수는 없었겠죠. 자, 십이 절 솔로몬 왕이 스바 여왕이 가져온 대로 답례하고, 답례했다라는 거예요. 그 외에 또 그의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모두 주니 이에 그가 그의 신하들과 더불어 본국으로 돌아갔더라. 스바 여왕이 가져온 것을 솔로몬은 그냥 낼름 받고 아 고마워요 하고 끝낸 것이 아니라 가져온 것에 대하여서 답례를 했어요. 그리고 그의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다 줬어요. 그 스바 여왕이 무슨 소원이 있었을까요? 이 학자들은 그 소원이 아마 아들이었을 것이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아들을 품고 고국으로 돌아갔고 그 아들이 태어나서 이제 자라서 에디오피아, 지난번에 설교해드린 대로 에디오피아의 일대 왕이 됩니다. 그래서 에디오피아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라가 된 거죠. 여러분, 이처럼요, 하나님께서 주신 복은 흘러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흘러갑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셨어요. 물질도 주셨어요. 부와 명예와 권력도 주셨어요. 그것을 통해서 나만 갖고 살 거야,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가지고 선하게 흘려보낼 때에 하나님께서는 복을 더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솔로몬이 그럴 수 있었던 것은요, 그 모든 지혜가 자기 게 아니라는 걸 안 거예요. 하나님 주신 것이지. 이건 하나님 주신 거야. 그러니 흘려보내야 돼 라고 분명하게 확신할 수 있었던 거죠.
자, 그 지혜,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지혜는 솔로몬에게만 주는 게 아니에요. 들어보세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여러분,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은 분명히 지혜를 주신다 말씀합니다. 솔로몬에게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지혜를 주세요. 물론 좀 정도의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혜를 주세요. 여러분, 우리 자녀손들이 대학 가고 직장 가고 성실하게 잘 살고 넉넉하게 살기를 원하잖아요. 공부 잘하기를 원하잖아요. 우리가 또 우리 배우자들이, 배우자가 직장에서 승진하고 직장생활 잘하기를 원하잖아요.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말미암는 것이지 내 머리로 하는 것이 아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내 머리로 하지 내가 스스로 하지 그럴 거예요. 아니요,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능력이 부족하다라는 걸 알거든요. 우리 자신을 볼 때마다 얼마나 부족하고 연약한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 솔로몬에게 주신 그 지혜가 우리 가정, 우리 자녀손들, 우리 배우자에게 함께하여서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셨을 뿐만 아니라 나라를 부강하게 해주셨어요. 자, 십삼 절 십사 절입니다. 십삼 절 솔로몬의 세입금의 무게가 금 육백육십육 달란트요. 그 외에 또 무역상과 객상들이 가져온 것이 있고 아라비아 왕들과 그 나라 방백들도 금과 은을 솔로몬에게 가져온지라. 세금으로 들어오는 금이 육백육십육 달란트였다 말씀해요. 한 달란트는 대략 삼십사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그러니 굉장히 큰 거죠. 육백육십육 곱하기 삼십사 하면 대략 이제 이 톤이 좀 넘어가는 그 정도 되죠. 그러니 뭐 나라가 잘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수많은 나라들에게서 또 조공을 받는 위치가 되었어요. 많은 재물이 쌓여요. 금으로 방패를 만들고 상아로 큰 보좌를 만들고 그곳에 금으로 또 씌웁니다. 그릇은 다 금이에요. 솔로몬의 경, 솔로몬 나라의 이스라엘의 경제력이 얼마나 강했는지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에 또 이렇게 말씀해요. 이십 절입니다. 솔로몬 왕이 마시는 그릇은 다 금이요 레바논 나무 궁의 그릇들도 다 순금이라.
솔로몬의 시대에 은을 귀하게 여기지 아니함은 왕의 배들이 후람의 종들과 함께 다시스로 다니며 그 배들이 삼 년에 일 차씩 다시스의 금과 은과 상아와 원숭이와 공작을 실어옴이더라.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천하의 모든 왕들보다 큰지라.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어요. 지혜의 복을 주신 것뿐만 아니라 그 외의 것도 더하여 주신다 했잖아요. 정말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셨어요. 천하의 모든 왕들보다 더 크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은은 아유 그까짓 거 은 뭐 중요하지도 않지. 여기 금이 이렇게 널린 게 금인데. 그럼 그러, 여러분 이렇게 고백하고 싶으세요? 어떠세요? 그리고 많은 왕들이 이 솔로몬에게 조공을 바치고, 어? 왕의 배들이요, 솔로몬의 배들이 이제 쭉 흐른 거예요. 삼 년에 한 차례씩 그 왕의 배를 타고 지중해 연안을 돌면서 자, 당신 나라는 이거 주세요, 주세요. <laughs> 그러면 그거 받아가지고 오는 거죠. 그러니 솔로몬의 영향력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자, 그 나라가 강성해졌어요. 자, 나라의 규모에 대해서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이십육 절. 솔로몬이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블레셋 땅과 애굽 지경까지의 모든 왕을 다스렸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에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을 위하여 애굽과 각국에서 말들을 가져왔더라. 솔로몬의 다스리는 지경이 블레, 유브라데 강, 그리고 블레셋 땅, 애굽 지경까지 다 왕들을 다스린 거예요. 그러니 그 왕들이 조공을 바치고 그러다 보니 은을 돌같이 흔하게 여겼고 백향목까지도 동네에 그냥 평범한 나무가 되어버렸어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 하면요, 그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심을 온전히 신뢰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은요, 솔로몬이 똑똑해서 솔로몬이 잘나서도 아니고요, 솔로몬이 강대국이 되기 위해서 노력한 것도 아니에요. 많은 왕들보다 내가 모든 것을 가진 왕이 되기 위해서 내가 노력했다도 아니에요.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한 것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한 것뿐이지요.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기 원했고, 그래서 성전을 지어드렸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열심히 살았더니 이렇게 위대한 왕이 되었던 거죠. 부귀 영화를 쫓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요즘 세상이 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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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해요. 젊은 친구들부터 어르신들까지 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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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느라 바쁩니다. 돈을 쫓아가다 보면 제가 볼 때는 우리의 인생이 합당하지 않게 될 것 같아요. 우리의 인생이 복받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을 꽉 붙잡는 거예요. 하나님을. 하나님이 어떤 분이세요? 세상 사람들 관점에서는 조물주. 조물주가 하나님이잖아요. 맞죠? 근데 세상 사람들은 뭘 잡으려고 그래요? 물주. 물주를 잡으려고 그래요. 줄을 잡으려고 그래요. 줄을, 줄을, 세상 줄을. 여러분, 조물주를 잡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의 물주는요, 그냥 다 헛된 거예요. 사그러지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우리 자녀손들에게 복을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채우시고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시고 이 세상에서 당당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게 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가정이, 우리 자녀손들이 이 세상에서 그런 하나님의 복을 받고 이 세상과 그리고 영원히 하나님의 자녀로 살고 그 복을 흘려보내는 복의 근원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만을 경외함으로 하늘과 땅의 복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살기를, 우리와 우리 배우자, 우리 자녀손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이 세상을 이기며 복을 누리며 살기를, 그리고 이제 오늘부터 삼 일간 성경 통독이 진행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살고 주시는 그 말씀으로 살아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큰 기쁨이 넘쳐나도록, 감사가 가득하도록, 은혜가 넘쳐나도록 오직 말씀을 사모하며 사는 우리 가족들이 되기를 같이 마음을 모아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여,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말씀을 구합니다. 아버지여, 하늘의 복과 이 땅의 복을 우리가 누리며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시는 지혜로, 하나님 주시는 말씀으로, 하나님 주시는 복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모든 복을 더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여, 강건하게 하시고 필요한 물질도 주시고 이 세상에서 당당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족들이, 우리 자녀손들이 하나님 주시는 지혜로 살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지혜를 좇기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따르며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하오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면 능히 승리하며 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성경 통독이 함께 하시고 말씀을 묵상하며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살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하늘과 이 땅의 복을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내 능력, 내 지혜와 지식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지혜를 구하며 사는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우리 배우자와 우리 자녀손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 주신 은사대로 쓰임받아 이 세상의 물질을 쫓으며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꽉 붙잡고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성경 통독을 이제 이 주째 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말씀을 읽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꿀송이처럼 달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세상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지혜로 사는 우리 복된 모든 믿음의 가족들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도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시고 구하고 뭐 바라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하나님 안에서 응답되어지는 크고 놀라운 역사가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